육이오 전쟁 칠십삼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날을 기억하고 또 앞서가신 분들의 명복을 빌면서 육이오 전쟁이 남긴 참화를 되새겨보면서 두 번 다시 똑같은 날이 되풀이되면 안 되겠다는 마음을 다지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성재 회장님께서 옆에 앉으시면, 앉으셔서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장님이 계시는 동안 우리들은 없어질 겁니다. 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먹먹해져가지고 아무 말씀도 못 드렸습니다. 아, 정말 눈물이 나는 일입니다. 우리 서산의 육이오 참전 유공자분들께서 이백사 명이 현재 생존해 계십니다. 그분들이 내년에는 몇 분이 남아 계실지 아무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정말 피와 눈물이 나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까 영상도 보셔서 느끼셨겠습니다만 우리가 칠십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러가면서 잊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피해를 가져다 주었는지를 잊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전쟁 중이라고 해서 틀린 말이 아닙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을 기해서 발발했던 육이오 전쟁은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될 때까지 삼 년 일 개월 천백이십구 일을 대한민국 강토를 초토화시켰습니다. 국토의 팔십 퍼센트가 폐허가 됐습니다. 아프리카 가나보다도 못한 나라로 전락됐습니다. 그러한 질곡의 세월을 칠십삼 년 동안 버텨오면서 지금은 대한민국을 십 대 경제대국이라고 하는 나라로 이렇게 세웠습니다. 누구의 덕이겠습니까? 고귀한 생명을 버리신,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희생당하신 호국 영령님들, 육이오 전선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뛰어드셨던 우리 육이오 참전 유공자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세월을 아픔을 감내하면서 꿋꿋하게 살아오신 유가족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도 육십칠 달러에 불과했던 국민소득이 삼만 달러가 넘었습니다. 삼공오공 클럽이라고 우리가 많이 합니다. 국민소득 삼만 달러 이상, 인구 오천만 명이 넘는 나라들을 삼공오공 클럽이라고 합니다. 지구상에 일곱 개 나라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중에 우리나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여섯 개 나라들은 소위 말하는 지 세븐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일본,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와 같은 그런 선진국들입니다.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으로 초토화되었고 식민지를 거쳤던 그런 나라이면서도 바로 지 세븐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우주 강국 칠 대 국가 지 세븐에도 들어갔습니다. 지난달 오월 이십오일 바로 한 달 전입니다. 나로호 삼 호가 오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으로 안착이 돼서 지금 이 순간에도 초속 칠 점 오팔 킬로미터의 속도로 하루에도 열다섯 번씩 지구를 돌고 있습니다. 밤낮 없이 눈 비가 오나 상관없이 지구를 돌면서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주강국 칠 대 강국에 올라선 것이죠. 무역 일조 달러를 달성한 나라가 됐고 무역 규모로 볼 때 세계 육 위에 올라가 있는 그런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국제기구의 유엔 사무총장을 했고 세계은행 총재를 했던 그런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글로벌 국가에 대한민국을 빼고서는 얘기가 될 수 없는 그런 나라로 성장해 왔습니다. 모두가 다 목숨으로 나라를 지킨 호국 영령님들, 그리고 그 유가족들 여러분들께서 이 나라를 그렇게 만들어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지금도 분단 국가입니다. 지구상 유일한 분단 국가이면서 남북이 대립하고 있고 갈등과 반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지하에 계신 우리 선열 또 호국 영령님들께서는 땅을 치고 통곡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지키고 키워놓은 나라인데 저 후손들은 저렇게 하고 있나. 정말 오늘 이 날을 우리는 기억하고 되새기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잡는 그런 계기로 삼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와 너가 아닌 우리라고 하는 단어 속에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야가 따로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건전한 비판과 더 나은 발전을 위해서 치열한 그러한 시간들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국가 안보를 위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더욱더 발전시키기 위한 그 목표 하나 아래에서는 우리 모두가 어떠한 이념 갈등에도 우리가 치고 받고 싸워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준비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같은 날 그러한 마음을 가지면서 대한민국의 더 굳건한 대한민국 내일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서 우리가 다짐하고 기억하고 또 하나가 되는 마음을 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육이오 참전 유공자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시민 여러분, 우리 서산도 발전의 가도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은 분명히 더 발전되어 있을 것입니다. 후손에게 물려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그리고 자랑스러운 우리 서산은 우리가 지키고 만들어가고 또 다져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후손들이 우리에게 잠시 빌려준 나라에 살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더 멋지게 잘 만들어서 다시 되돌려 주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먼저 가신 육이오 참전 유공자들, 호국 영령님들, 선열님들께 보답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서산시장으로서 우리 서산이 더욱 발전하고 충남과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데 있어서 서산시장으로서의 맡겨진 소임을 소홀함이 없도록 하나하나 모든 일을 챙겨나가면서 앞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일을 하는 동안에 부족함도 있고 아쉬움도 있고 여러 가지 미흡한 점도 있으리라 믿습니다. 작은 허물들은 덮어주시면서 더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신다면 좋겠습니다. 큰 산에 걸려 넘어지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아주 작은 돌부리에 걸려서 우리는 넘어집니다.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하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앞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며 미래를 위한 힘찬 발걸음을 멈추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육이오 전쟁 칠십삼 주년을 맞아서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앞서가신 선열님들, 호국 영령님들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결코 잊지 않고 더 자랑스러운, 더 훌륭한 일을 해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대한민국 국민이 되고 서산 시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항상 우리 십팔만 서산 시민과 함께 시민들 속에 섞여서 호흡을 같이 하며 즐겁고 행복한 서산시를 만들어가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육이오 참전 유공자 여러분, 보훈가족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께 거듭거듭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박성재 회장님을 비롯한 육이오 참전 유공자 여러분들께서 건강을 지키시면서 오래오래 무병장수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한 분 한 분께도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유공자 가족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